I know gold is not enough.
自動航行モードオフライン。手動航行に戻す。
아니, 고정이 안 되네. 에이씨. 고정이 되려면, 되면 좀 뭐 좀 하려고 했더니 고정이 안 되네, 이게.
私の行動を 援護し。
시력 좋네. 틀었네. 음. 너 근데 거기서 틀으면은, 자, 이제, 어, 다시 트네. 음. 에이? 왜 또 틀어? 야, 다시 너 안쪽으로 가야지. 왜 또 틀어? 원래? 오우, 퍽!
敵艦の装甲を貫通。うん。戦場に火災が発生。消火を任せる。
너는 이제 또 틀겠지?
大丈夫だ。
어, 예, 또 트네.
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。
또 트네.
全艦、索敵範囲を拡大。敵を探せ。
아, 이제 다시 만 구천사백 됐어. 그냥 존내 아파. 왜 이걸 다시 버프했는지는 모르겠지만, 오. 어.
全艦、目標に攻撃を集中するのだ。敵巡洋艦を沈めた。出来の悪い艦艇だ。私たちの艦隊が優勢だな。霧も甘く見られた も の。
아니 근데 이건 잘해봤자 의미가 없는데 나 지금 이게. 아 님들아 이거 잘 생각해. 쟤들이 배를 까서 그런 거야. 응? 위로 가야겠다. 천천히 해. 어? 막 국밥집 가가지고 국밥 어? 후루룩 짭짭 하면서 다 퍼먹지 말고 맛을 음미하면서 타. 여긴 레스토랑이야. 천천히 좀 타라 이 새끼야 좀. 어?
全艦、索敵範囲を 拡大。
내가 왜 이렇게 급해 이거.
敵を探せ。
아니야 이거 크라켄 못 타.
테스트베라 크라켄을 못 따, 얜. 어, 그게 관통 뜨네? 제대로 안 박혔나? 다섯 개! 병신이야. 고게이밍이. 무한으로 줘도 될 텐데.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 갈비. 어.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 갈비. 김 부장님. 네, 연동만 되면 돼요. 야, 야마토야. 너랑 나랑 관통 데미지 차이, 차이가 달라. 어? 급이 다르다고, 이 새끼야. 몰라? 먹어본 적이 없어. 우리 동네엔 그런 게 없어. 나 예전에 그 고기 뷔페, 뷔페 있던 게 그게 좋았는데. 별 이상한 거 다 있어가지고.
정말 좋았는데
勝利は目前だ。戦場に火災が発生。消火を任せる。
원래 양념은 맨 마지막에 먹는 거야.
大丈 夫だ。ナノマテリアルによる修復が完了した。敵戦艦を撃沈。
그걸 관통으로 조지네. Z요. 그리고 C. C 누르면 딴 거 볼 수 있는 거고.
うん。戦場に火災が発生。消火を任せる。
아, 잠깐만. 응? 너 왜 뚫렸어? 호이! 대가리 뚫기! 어, 틀었다. 미친. 아이씨, 뭐 다 과간이야? 에이? 에이? 얘 대공? 좋아졌어요. 일본제 백 밀리미터 돼가지고. 난 노린다! 더블 킬을! 아이! 에이! 어.
아이고! 야마토부터 쏴야 되는데! 서순이 틀렸다. 아, 야마토 먼저 쏜 다음에 쟤, 아, 병신.